반갑습니다. 내 이름은 아빠입니다. 오늘은 좀 화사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탄 신도시 의인화된 마지막 편 순환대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순환대비 동탄 순환대로죠. 트램의 여왕입니다. 동탄 대왕을 비롯해서 치동대군, 청계대군, 신리대군, 산책대군, 동탄 신도시의 인물들이 흠모하고 사랑한 우리의 순환대비입니다. 동탄 순환대로는 9.7km, 네, 아주 긴 동탄 2신도시를 전체를 한 바퀴 감싸 안고 도는, 여기 보시면 동탄 1신도시가 이렇게 돼 있고요. 동탄 2신도시가 천변을 따라서 네, 이렇게 신주거 문화타운 쪽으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죠. 네, 이렇게 한 바퀴 쫙 여기서 시작해서 쭉 한 바퀴 도는 9.7km짜리 길입니다. 동탄 순환대로는 여기 밑에 장지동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그대로 동탄 2신도시를 한 바퀴 돕니다. 그리고 테크노밸리를 지나서 동탄 2신도시 끝자락을 넘어서서 동탄 1신도시까지 가서 마무리. 순환대로의 노선은 이렇습니다. 트램의 노선과 같죠? 동탄 대왕도 그렇고 순환대비도 그렇고 트램의 노선과 같죠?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네, 장지동 430 단독주택 용지들 있고 자이더 테라스 가는 이쪽 길로 요렇게 가면 순환대로 1길이죠. 1길, 2길, 3길, 4길 요렇게 이제 순환대로 아이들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오토리브라고 스웨덴의 본사를 둔 자동차 부품회사, 요거는 존치입니다. 존치. 지원시설로 돼 있죠. 존치. 존치. 순환대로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기점입니다. 여기가 트램역 113역이고요. 시작하자마자 트램 역사가 있죠. 113역. 그 다음 호수 사거리 112역. 동탄대로와 만나서 두 개가 교차되고 있죠. 112역, 209역. 그리고 부영단지들 있는 쪽 208역, 그 위에 207역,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갑니다. 여기가 28단지입니다. 28단지. 이 호수 쪽에 여기 계룡 있고 대우 푸르지오, 금호 이렇게 아파트 있는 이쪽이 29단지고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이니까 아파트들이 처음에 말씀드릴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지 않습니까? 이제 여기는 마지막이에요. 여기서 다 끝내야 됩니다. 29단지고 이제 요렇게 올라갑니다. 요렇게 부영단지 요렇게, 여기가 30단지, 그리고 내려오죠. 31단지 현대 아이파크부터 금호 31단지, 그 아래로 장지 자이 파밀리에 32단지, 그 옆으로 33단지, 그 위로 34단지, 그 위에 35단지, 마지막으로 반도 항아리 상권 36단지 마무리입니다. 28, 29, 30, 31, 32, 33, 34, 35, 36. 네, 이렇습니다. 자, 요렇게 쭉 올라가 보면 요 208역 위에 지금 트램의 여왕이니까 트램 노선 중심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113, 209, 112역, 208역. 요게 이제 순환대로, 순환대비 길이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저번에 보셨죠? 여기 산책대군과 있는 207역. 여기는 물론 신리대군과 만나는 길이기도 합니다. 207역, 순환대비 207역. 자, 그 위에 우리 신리대군 206역. 여기가 중동탄이죠. 206역, 206역, 그 위에 205역. 네, 여기가 중동탄입니다. 네, 206역, 205역. 아, 여기도 세대수가 대단합니다. 요렇게 아파트들이 있고요. 1995세대, 여비면 동탄 베라체부터 이편한 세상, 금강펜테리움, 경남 아너스빌, 한신, 호반 베리디움, 르파비스, 힐스테이트, 동원 로얄 두쿠, 이렇게 쭉 해서 20단지, 21단지, 22단지에서 여기가 순환대비 206역, 205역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예전에 보셨죠? 생태 터널로 요렇게 가면 이제 시범단지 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청계대군과 만나지는 여기가 시범단지고, 광비콤 청계대군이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와서 여기 중리 IC까지 가는 그쪽에서 순환대비하고 만나서 204역, 그 위에 광비콤 시범단지 상단부 쭉 와서 동탄 IC까지 만들어내는 치동대군과 만나는 바로 그 길은 치동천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거기는 역사가 없고, 바로 위에 여기 한백상권으로 유명한 한백 초중고가 있고 11자 상가 많이 알려져 있는 403, 404 점포 겸용 단독주택지들이 있는 203역입니다.
조금 확대해 보면 뭐 11자인데 좀 길게 생겼죠. 예, 203역이 여기 있고요. 경남, 계룡, 그리고 요거는 존치기업입니다. SFA 존치기업, 한백, 초, 중, 고. 네, 여기 이지더원 있고요. 세대수 꽤 많죠. 요게 점포 겸용 주택지 403 점포 겸용, 요쪽이 404 점포 겸용 단독주택지. 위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204역 지나서 한백상권 11자 지나서 쭉 가면 요게 SFA 존치기업이라고 말씀드렸고, 가다 보면 유통 1부지가 있죠. 요게 하나로마트입니다. 동탄 농수산물 유통센터, 네, 존치기업이기도 합니다. 요게 그 동탄 순환대로로 쭉 가다 보면 여기에 공무원 연금관리공단 되어 있는 상록이죠. 상록 아파트가 사거리에 있고, 바로 요 사거리에 대방 있죠. 주상복합 대방. 그 사거리가 202역입니다. 여기가 테크노의 또 시작이기도 하죠. 테크노의 시작입니다. 테크노의 시작 202역입니다. 요 밑에 들어와 있는 더 퍼스트 타워, 에이펙 이쪽으로도 요것도 테크노밸리입니다. 여기는 그 약간 쏙 들어와 있죠. 아파트 쪽으로 쏙 들어와 있고, 요쪽 밑으로 요렇게 가면 여기 401 점포 겸용 주택지고, 요 밑에 402 블럭이 있습니다. 테크노밸리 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테크노밸리 속에도 지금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여기 C1, C2, C3, C4. 요게 뭐냐면 주상복합부지입니다. 주상복합부지. 모든 테크노밸리에 있는 상가에는 아이들이 미성년자 학원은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C1, C2, C3, C4 여기에 있는 그 아래 상가는 어린이 대상으로 한 학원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시행지침 확인하시고요. 여기가 지금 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있고, 경부고속도로 우측편 현대다이모스, 이쪽으로 가면 동탄 마지막 동탄대로 24길이고, 이게 동탄 실리콘 앨리죠. 네, 거기 이게 동탄대로입니다. 동탄대로 이렇게 가면 기흥아시게 가는 요게 동탄대로. 자, 경부고속도로가 있습니다. 현재 지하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영천 지하차도입니다. 영천 지하차도. 영천 지하차도를 지나서 이렇게 가면 바로 옆에 유명한 한미약품 건물이 있고요. 한미약품 있고, 그 앞에 금강 있고, 여기가 금강펜테리움 상징적인 테크노밸리 건물이 있죠. 이쪽에 테크노밸리의 대장 이쪽 테크노밸리의 대장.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가 106역. 그러니까 테크노밸리는 이 순환대로를 따라서 역사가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게 용서고속도로예요. 용인 서울간 고속도로. 출퇴근할 때 많이 다니실 텐데 용서고속도로고요. 이 용서고속도로가 정식 명칭이 동부대로입니다. 동부대로. 네, 용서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자, 마지막을 향해서 쭉 가보겠습니다. 더 가면 202역, 106역 있고 경부고속도로, 용서고속도로 쭉 더 가면 여기까지가 마지막 순환대비 종점입니다. 네, 여기가 예당마을이죠. 예당마을. 여기까지가 종점이에요. 105역입니다. 105역. 네, 마지막까지도 트램역 여기 있죠. 순환대비는 마지막까지도 트램역을 만들어냅니다. 동탄 순환대로. 우리의 순환대비는 트램 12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까지 가는 길이고요. 113역, 112역, 209역, 208역, 207역, 206역, 중동탄 206역, 205역 터널 지나서 청계로와 맞물려서 204역, 치동대군과 만나서 203역, 한백 상권, 11자 상권, 403, 404 점포 겸용 주택지, 그리고 테크노 202역, 한미약품, 금강 사거리 106역, 마지막 예당마을 105역까지. 네, 트램 12개 가지고 있는 우리 동탄 순환대비입니다. 여러분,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뭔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 가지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아빠였습니다.